TEXPRO WEAVE 프로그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Weave 프로그램을 열면 다음과 같은 상태의 화면이 나타납니다. 보시면 textile과 비슷한 형태로 화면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Weave 작업이 나타나는 캔버스가 있고요. 전체 보기 패널과 색상 조정할 수 있는 팔레트 패널, 씨엠와이, 에이치엘에스, 알지비를 통해 색상을 조합할 수 있고 또는 컬러칩을 사용할 수 있는 아이콘이 textile과 똑같이 있습니다. 주메뉴 패널은 textile과 비교하면 매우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실의 종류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조직을 선택하거나 만들어서 직물짜기를 실행하는 것이 기본 프로세스입니다. 지우개 모양의 아이콘은 새로 만들기로 파일을 리셋할 때 사용합니다. 저장은 주메뉴의 파일을 통해서 합니다. 저장하실 때 Weave는 파일 형태가 더블유에이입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 파일 형태를 확인하고 이 빈 공간에 파일명을 넣고 엔터를 쳐주시면 저장이 됩니다. 파일 형태의 드롭박스를 열면 어떤 형태의 파일을 저장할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파일 형태로 전환하여 저장하면 다른 프로그램으로 Weave 작업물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Weave 파일은 쓰리디 매핑 작업할 때도 이용할 수 있으며 도식화에 활용할 때에도 제이피지와 같은 파일 형태로 변환해 가시면 됩니다. 그럼 컴퓨터 패션 디자인 교재에 있는 샘플 예제를 작업해보면서 좀 더 자세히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재 페이지 이백칠십칠 페이지 houndstooth 디자인을 작업해보겠습니다. 주메뉴의 실선택 아이콘을 클릭하면 실 목록과 실배열 두 가지 창이 뜨게 됩니다. 교재를 보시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Worsted에 있는 더블유 십일 에스에이치씨를 선택하고 더블 클릭을 하면 아래 썸네일에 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다음 밑에 숫자 칸에 원하는 색상을 팔레트에서 선택을 합니다. 가장 기본인 흰색, 검은색으로 작업하겠습니다. 먼저 검은색은 들어왔고 흰색을 팔레트에서 클릭한 후 이 번 칸을 클릭합니다. 그럼 경사부터 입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코드는 색상을 입력한 칸 앞에 숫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먼저 일 번 일 코드 방법은 노멀, 길이는 영 점 삼오 그리고 실 네 가닥, 밀도 십일 점 삼오 반복 한 번. 두 번째 똑같이 코드만 이 번으로 바꿔주고 일 번과 똑같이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경사를 작업하시면 캔버스 상단의 경사 부분에 패턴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사를 작업하면 오른쪽 하단에 패턴이 생성됩니다. Houndstooth 디자인의 경우 경사와 위사의 입력값이 모두 같기 때문에 하단에 있는 경사 동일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조직을 선택합니다. 주메뉴의 두 번째 아이콘 조직 선택을 클릭하셔서 기본 조직에서 능직 사 곱하기 사 중에 일을 선택을 해주시면 선택된 조직이 입력되고 그 다음에 주 메뉴의 세 번째 아이콘 직물짜기를 클릭하신 다음 박모 효과를 보통으로 바꾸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모 효과가 없으면 houndstooth 모양이 정확해지고 박모 효과가 있으면 기모가 있는 듯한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직물짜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houndstooth 체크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